제 원스나요. 얘네 사이가도 있어요.
집중합니다.
사이가 있다고?
네네.
일단 블루 때 올막한다는 마인드로 하자 우리.
어.
내가 일단 전판 내가 못, 너무 못했어. 미안.
나 아깝다. 나 아까부터 전진 안 나갔어 계속.
내가 못했다.
리폭 하나.
아, 내가 못했어.
뭐 길게 하나.
폭 두 개 빠져.
폭 두 개 빠졌어요.
야, 쇼 패스.
쇼단 몰라.
필.
짜리 위폭짜리 하나.
일단
활 있어요, 쟤네. 정면.
정면 있어? 정면 스나?
아, 폭 세 개.
야, 왼벽 사운드 하나.
다운, 활다운.
왼벽이었지?
다운, 다운, 어, 정면 클.
어.
하나 남은 거야 그러면? 모르지? 일단 많으면 하나다 형.
어, 몰라. 어, 맞으면 하나야. 야, 점프 사운드.
정클, 정클. 아, 포크, 포크.
포끝. 이폭 날라왔잖아 지금, 그지?
네네네.
네네네.
내 거 마이크 작아?
아, 안 작아요.
점프 사운드 버니.
필, 필, 필.
나이스, 쏘았다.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야, 이거 되, 되게 사소한 건데 이런 거 점프 사운드 같은 거 알려주는 것도 스나한테는 되게 좋아.
네.
어. 나, 네가 나중에 쇼 볼 때 예를 들어서 그 사운드 나니까 아, 얘 지금 점프 뛰겠다 이러면은 스나가 점프 뛰잖아. 야, 롱 길게. 대각 둘, 대각, 대각 라플 긁는다. 대각.
팔다운이네? 개꿀.
어, 어, 뭐야, 라플밖에 없네. 삼라플.
폭 두 개 남았어요 상대.
아, 폭 하나 더 날라.
두 개 빠졌다.
아씨.
어디야? 어, 어디 폭 맞았어 너?
저 녹디폭.
머리폭하고 녹티폭이요.
높이?
어떤 사운드 왜 이렇게 작지?
나이스. 폭 하나 남았네. 아무리 많아도 하나 남았다 폭.
네네네.
왼쪽, 호리꼬 왼쪽. 얘 폭 들고 있었다. 폭 들고 있었다.
오케이.
포트 같은데. 나이스.
아, 왜 이렇게 작지?
블루팀 승리.
아, 조금만 늦었으면 나 죽었다. 장이야.
녹티폭이랑 머리폭 날아와요.
네.
기죽지 말고 그냥 쟤네 그냥 너 원래 실력대로 해. 너 안 기, 안 기죽, 안, 뭐야, 안 기죽어도 돼.
네네.
야, 쇼다!
패스. 아, 다운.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패스, 패스, 패스.
알겠다.
필, 필.
아.
기다려, 쇼딘이야, 그대로.
피했다.
닌자 질렀다.
집중하자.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사이가야, 사이가. 붙었다, 설대야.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이거 후원 어떻게 하냐고? 넌 하지마.
<laughs>
맛있는 거 사먹어, 너는. 초등학생이 무슨. 어른 되, 어른 되면 싸줘.
고등학생?
너는 그냥 너는 그냥 형 그냥 방송이나 봐줘.
어린애 등골을 빼먹어?
학교 가면은 친구들한테 홍보만 해줘.
제가 쇼다포 하나.
은영아.
폭둘, 폭셋, 폭포, 폭세개 빠졌어.
정면 클.
원스나 원라플, 대각, 대각 라플.
사이가다.
머리폭 나왔어요.
머리판.
야, 야, 짝방, 짝, 짝방. 야, 짝방 사이다랑 둘, 둘, 하나 필, 개개개 필. 아, 저거 못 땄네.
아,
스나가 필이야. 아, 아니구나.
나이스.
뭐야, 스나 필이었네?
블루팀 승리.
아, 나 왜 마무리가 안 되는 거야?
알겠습니다.
왜?
제 영어 영어 하나
머리판 하나.
쪼리 하나.
피오십. 미니건 다운.
야, 쇼다 붙었다.
떴다고?
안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아, 다운이야?
네, 잡았어요.
쇼
폭 조심.
대각 사운드.
대학 하나일걸?
아니야, 아, 둘, 둘, 필.
우리야?
배, 야, 베뱅 필, 둘 다 필이야.
아, 뽀에 뽀에만
둘 다, 둘 다 피 반이야.
정면 째고 있어?
한명 사이가.
대각 둘이야, 다 대각 둘.
네, 째고 있어요.
부팅한다.
나이스.
왼병.
나이스.
나이스.
블루팀 승리.
와, 십, 야, 십삼 케이 일 에스 실화야? <laughs>
사랑해.
아, 근데 그거 동영상 그거 제출하면 된다던데.
다운. 대학폭.
오케이. 아, 필이다. 나이스.
쇼, 쇼, 활, 쇼 활.
쇼탈에 얘 분명 그거일 텐데.
얘도 숏이었거든?
사우도 아니면 셋인데?
사우도 봤나 보다.
나 일단 멸망 깠어.
어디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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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쓰리깡.
야, 뭔 애들이야.
와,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피 백이다, 형.
백이라고? 사운드 난다. 니은타다. 아, 피 사십칠인데? 톱 사운드 나는데 어디야, 이거?
헤드 맞추면 되지.
아!
와, 잘 써.
실패. 블루팀 승리.
잘 쏜다.
반응 좀 빠르네.
아, 엠포, 야, 사기총이라니까, 씨.
라플인데.
역폭 하나.
야, 칼폭 던진다.
빠졌어, 빠졌어.
머리클.
실각 클.
폭 있는 사람.
너, 나이스.
정면.
잠깐만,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한테 버리,
어어.
머리, 머리. 머리 녹아, 머리 녹아. 빠졌어요. 나이스.
사운드 봐줄게.
녹디!
녹디?
녹디라플.
녹디!
파이, 파이, 파이슛, 파이슛.
나 질렀다.
팔자.
야, 쓰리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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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쓰리깡. 니은자. 퉁퉁 가지 마줘.
일문, 어, 인.
일 번, 일 번, 일 번인.
한 대 더.
필, 필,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에임 봐.
아, 나 근데 나 이 킬 오 데스로 이거 지금 막판 해야 되는 거야? 나 십일 분 남았는데? 어? 아니, 나 지금 몇 시간 했는데.
몇 시간 했는데?
전진까지.
아, 아, 뭐야. 아.
롱폭.
나 지금 다섯 시간대야.
일 분 조심. 쓰리깡이나.
없어.
이게 안 맞네. 컨디, 컨디.
중컨디 있어요.
야, 필, 필, 아, 씨.
설대. 필. 필. 굿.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니, 나 왜 이렇게 마무리 못하냐.
롱폭 길게.
전진, 전진.
칼폭.
에코 다운. 전진 다운.
어, 내 거. 야, 쇼, 전진 사운드.
칼폭 있어요.
중컨디.
컨디, 컨디.
패스포 오겠다.
머리.
오른쪽 다운. 쇼 오른쪽 다운.
패스포.
오플.
패스, 패스폭, 패스폭.
야, 컨디. 야, 필, 필. 설대 컨, 야, 설대 필.
아, 설대, 설대, 설대.
필이야, 필.
삼십육. 나이스.
굿.
미션 성공.
아니, 내 거.
레드팀 승리.
아, 십오씨. 십오씨네. 아니, 갑자기 왜 <laughs> 그래, 저 존나냐고. 아, 할 거 막, 끝까지 가지, 씨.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구 분 남았는데, 이거 못하겠다.
해야지. 해야지.
구 분 가지고 한 판 할 수 있을까?